입니다.
얍얍님 여기서 우셔야 합니다.
그냥 다 좋아. 나는 다 좋아. 다 감사해. 다 감사하고 다 좋아.
나도 사랑해. 항상 방송해줘서 고마워. 오래오래 보자.
아, 이거 또 놀리려고. 아, 또 놀리려고.
이제 한번 울어보세요. 즙즙 삼십.
나도 사랑해. 요새 웃음벨 제대로잖아. 근데 눈 건강 좀 챙겨라. 토끼됨.
김 묻었어요. 잘생김.
아, 아, 씨발! 와! 아, 끼마니까 이게 보인다! 와, 씨발, 뭔데? 다 처먹으니까! 아, 고맙습니다. 아, 스크림수님, 일도 감사합니다. 아, 씨발! 아, 진짜 뭔데, 이거? 아, 밥 다 먹었어. 아, 지금. 아니, 왜 안 죽어? 어, 죽었다, 죽었다. <laughs> 없으면 말이 안 돼. 아, 좀 적나라한데? 응?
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발.
얀마이무 쉬게 해주세요. 야 키키읒 자물쇠 온다 그만해라 키키읒.
야야님 너무 뻔한데 에프라운드 진짜 한 대만 때려주세요. 진짜 제정신인가.
Let's see if your blood has any power to it. Where'd you come from?
어? 어, 잠깐만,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세리, 세라나는, 잠깐만. 어? 어? 저 세라나냐? 세라나 맞아? 잠깐만, 세라나 살았냐? 가만있어. 야, 자, 거, 거기 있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거기서. <laughs> 잠깐만, 그 내가, 내가 가만있어. 어디서. 쟤 살은 거 같은데? 쟤 세라나 아니야? 가만있어, 내가 갈게. 제발 같이 타. 타! 아이, 뭐야! 아니, 아니, 타긴 탔는데. 아니, 이건 전혀 생각을 못 했는데? 아니, 이거는 옛날에 우리 자전거 탈 때 뒤에 서가지고. 아니, 이게, 이게 되나? 아니, 뒤에 타야 이게 이쁜 건데? 제발. 제발, 제발. 허리 잡아! 와, 씨발, 진짜 뭐야!
영 뜨면
도대체 뭐야, 진짜 미치겠다, 씨발.
제대로 된 거 맞지?
도대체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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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안 칠 수 있지? 미치겠어, 진짜.
얍얍님 오 그래도 이렇게 욕처먹으면서 방송을 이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돈, 돈. 살팽이 여기 있다. 아니에요. 안 봤어, 아직. 아직 안 봤어. 다치는 않습니다. 왜, 왜?
뭐가 저 안 찾아져? 아까 그 책 얘기한. 다음 생에는 좋은 주인 만날. 응. 미안해. 응, 미안하게 됐어. 어쩌겠냐. 제작자의 의도가 이런걸. 나도 너 버리기 싫어. 얼마나 이동수단 편하냐. 자, 가자. 믿고 가자. 아이, 됐어. 빨리, 아이, 빨리 움직여, 이 새끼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버려! 야, 이 개새끼야! 야! 야, 이 저 씨발 새끼 저거! 야, 이 저 쌍놈 새끼 저 미친 새끼!
유니콘은 처녀만 목적지까지 태워준다.
저 씨발 저 저 뭐 저런 새끼가 다 있어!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씨. 어 진짜 씨. 뭐야? 뭐야 이게. 씨. 아니 내가 가진다 씨. 잘 뛰네 저 새끼 저거.
Sometimes we live in this life.
나 지금 이거 들어가야 돼요. 약속했단 말이에요. 나 이거 지금
It's fake.
한 시까지 수학 같이 하기로 했어요. 왔네? 아씨, 없을 때는 무슨 어? 그리웁니다 그리웁니다. 얍님 대체 어디 계신가요? 돌아오십시오. 방송 좀 켜주세요. 이러다 방송 딱 켜지니까 와, 개 빠았네. 이빨도 빠았네. 존나 못생겼다. 치열 봐라. 와씨, 뭐냐 도대체? 어? 이중인격이냐?
완벽한 면도를 위해 지성 씨는 지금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얍얍님 주먹감자 그만 날리시고 다니엘 헤니처럼 해주세요.
이제 질레트는 이렇게 합니다. 질레트 플렉스볼. 곡면을 따라 반응하는 질레트 최적의 밀착 면도로 닿기 힘든 곳까지 깔끔하게.
플렉스볼 꼭 써보세요.
질레트, 남자를 위한 최상의 선택.
지렸죠? 아, 뭐 뽀뽀를 해주고. 아, 진짜 고추들끼리 잘한 짓이다. 어? 징그럽게 씨.
안돼, 안돼, 흑.
와, 빨리 갖다 대. <clears throat> 들이대.
얍얍아 사랑한다.
아, 됐어. 가 이제. 뭐, 가 이제 됐어. 말도 안 되는 걸 갖다가 막 응, 얘기하니까. 아이 뭐해!
그리고 좀 빨리 맞춰보셈.
아 진짜! 아 씨, 완전 망했네 농사. 완전 아껴두고 있던 건데. 아 뭐야 저 사람? 응?
시발 존나 웃기네. 오늘 역시 감자새기?
아니 어떻게 하다가 그냥 만들었는데 드래곤본이고 그냥 샀는데 유니콘이고 이거 뭐? 아니 왜 이래? 아 잠깐 좆됐다 진짜. 야 왜 이래? 아 야 이러지마 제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러지마 제발. 가만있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가만있어. 아니 가만있어봐. 아니 가만있어. 야 이 씨발 전설의 동물이라 그런가. 개 같은 거 다루기가 너무 힘든데? 야 이거 어떡해. 야 예전 레데리에서 그 씨발 흰색 백마도 이지랄은 안 했는데 진짜 좆됐다 이거. 이거 어떡해. 오 씨발. 뭐
그래서 가져가도 상관없다고
배달책자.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저는 여기서 예.
그런 거를 감안해도 뚫어내는 게 또
짬뽕이야 짜장이야?
어
칸의 제이스였긴 해요.
자르반 밴은 좀 날카로운 것 같습니다. 자르반 할 것 같아요.
뭐에 김신 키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볶음밥이야? 오케이.
캐리력이 필요하긴 했거든요. 마오카이를 정글로 쓰든 top으로 쓰든 여기서 마지막 초가스가 나오는 자르반이.
야 마파, 마파두부는 안 돼. 마파두부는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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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콜라지. 이게 천국이지. 이게 무릉도원이지 이게.
저기 죄송한데 방금 왔는데 이분 왜 토사물을 드시고 있는 거죠?
아, 아, 목 시려.
많이 힘들어지셨나요?
아. 아.